영상 중간에 깜짝 놀랄 수 있는 장면이 있으며 너무 사이가 좋아 서로를 위한 매콤한 칭찬 그리고 다소 시끄러운 텐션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Hey hey.
여보세요, 내 말 안 들려?
어, 들려 들려. 야, 삼식아.
뭐 누나 말을 하라고.
<laughs> 일부러 답답하게 하기.
여보세요?
<laughs> 어.
아니 어가 아니라 뭐 말하려던 게 있었잖아.
없었어.
누나 지금 뭐 말하면은 뭐 잡혀가는 그곳에 잡혀있구나. 지금 갇혀있구나.
큰 원이 4개 있고 그 큰 원에 조그만한 원이 6개씩 있어. 근데 시계처럼 그걸 맞춰야 돼.
약간 비슷한 거 찾은 것 같다 오바. 지금 내가 말해주겠다 오바.
5시, 3시, 7시, 12시다 오바.
3시가 없는데? 나는 모든 원이 다 6개의 꼭지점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3시가 안 된다, 오바.
잘 좀 찾아봐라 오바.
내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다, 오바.
잘했다 오바. 그 열쇠 그 내가 써야 되는 거 같다 오바.
기다려. 나도 문 한 번만 열게. 아, 못 여네. 줄게. 어떻게 부리지, 이거?
아니면 직접 가서 열어라 오바.
아, 그럼 되겠다, 오바.
그리고 저기에 다주 초상화 있다 오바. 혹시 오늘 안경 썼냐 오바?
썼다, 오바.
똑같다.
반박 못하쥬?
개.
내가 말하는 거 눌러라 오바.
처음에 암모니아, 암모니아.
나도 암모니아 보인다. 그리고 암모니아가 아니야. 이거 암모나이트 아닌가, 오바?
아, 암모나이트 맞다 오바. 아, 틀렸다. 이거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암모나이트, 칼, 똥, 커피콩, 구슬. 아, 님 뭐함 지금?
야, 자리 바꿔. 체인지.
저랑 바꿔보셈.
똥, 구슬, 칼, 소라빵, 암모나이트. 불이 하나가 켜졌어. 아, 야, 이거 그건가 보다. 이거 4연속 성공해야 돼, 삼식아. 이제부터 내가 마이크 쓸 테니까 잘 듣기만 해.
아까 진짜 못한 건가 봐.
아니지, 이거 삼식이가 말해줬어야지.
잘만 된다 오바. 이제 알았지? 누가 빡대가린지 오바.
야, 이거는 네가 성공했을 때 위에 불 켜지는지 이런 거를 체크를 해줬어야지.
나 원트 원클 했다 오바.
어, 이거 내가 잘 말해서죠?
개솔 내가 더 잘 말했죠?
어, 내가 기믹 찾았죠? 이거 4연속인 거.
말이죠.
아니, 근데 이거는 내가 4연속인 거 찾아가지고 했잖아.
빨리 와라 오바.
Good.
아, 여기 있다. 판 여기 끼는 거다 오바.
어, 잠깐만. 나 1번. 삼식아, 숫자 안 보여?
3번 내가 끼운 거 아니다 오바. 이거
오해했다, 오바.
오바.
<laughs> 씨!
혼잣말이 더 오바.
아, 알았다, 오바.
어우, 사이 좋아.
그 다음에 투구로 가라 오바.
왔다, 오바. 마지막 뭐냐, 오바? 삼식아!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액상 갈고 있었다.
아, 뭐냐고!
이거 밧줄 옆에, 밧줄 옆에! 일부러
네 마이크 존나 깨져서 안 들려, 이
아, 기다려봐라. 나 마이크 조금만 줄이고 올게.
잠시 후.
나 아직도 이상해, 마이크?
야, 너 마이크가 갑자기 깨끗해졌어.
깨끗해졌다고?
야, 너 뭐야? 디코된 거 같아, 갑자기.
나 지금 이거 내가 설정 잘못되어 있었다, 오바. 내 캠 마이크로 하고 있었다, 지금까지.
아니, 구라안치고 무전기 효과인 줄 알았다, 오바.
아, 들리는 줄 알았다, 오바. 난 잘못 없다, 오바.
윌 스미스 마렵네.
열렸다, 오바!
나이스, 오바!
나, 근데 또 있다. 방금 본 모양이랑 똑같은 판이 또 있다.
나 방금 귀신을 만났다, 오바.
뭐?
여기 무서운 놈 산다, 오바. 여기 조심해라, 오바.
어, 삼아.
Hi.
아이,
뭐, 살아있어요? <laughs> 왜 가만있어?
너 때문에 더 놀랐어. <laughs>
저 새끼가 아까 나 깜짝 놀래켰어, 저 새끼.
보긴 했어, 보긴 했어. 골룸 봤음. 아씨. 아, 웃겨.
Here assembled, let's shine the light which shows the way out of this dark night.
다음 탄 기다리면 된대, 다음 편. 게임 이거 끝인가 봐.
야, 다음에 시리즈 나오면 또 같이 하자, 삼식아.
아, 그럴까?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누나 방 어때?
나락이야.
<laughs>
여기가 지옥일까? 좀 한 30분만 더 할까?
그럴까? 20분 정도만 더 하면 엔딩이래.
어, 그래.
혹시 누나 방에 왕이 도배되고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왕현 씨가 누구지? 나 모르는 스트리머 이름이 도배되는데?
일단 가보자.
어.
누나, 혹시 우리가 오늘 켜낭을 하게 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을까?
삼식아, 네가 이야기를 꺼낸 순간 50%의 확률로 올랐어. 나는 정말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그걸 왜 언급하니? 삼식아, 너 하고 싶니?
아니, 언급 안 할 수가 없잖아, 누나.
나는 솔직히 켜낭하면 해.
뭐라고? 나 잠깐, 그 인터넷이 안 좋아서 나 이거 잠깐 못 들었네?
나는 켜낭 할 수 있긴 해.
사람 말 끝까지 들어야지, 삼식아. <laughs> 삼식아, 그런데 아니, 내가 목 상태가 안 좋아. 수요일에 이제 하익 시작되는데.
아, 진짜? 아니, 그거 참 큰일인데?
아, 맞다. 나 내일 휴방하네.
어?
내일 쉬어도 되긴 하는데.
아, 오늘 하고 내일 쉰다고?
현왕 가재야.
나 지금 뭐 전송했는데. 내가 잘못 말했나봐. 나 화냈어. 이상한 거 누르니까.
지금 내가 있는 곳에 지금 유리 깨고 있잖아, 누나.
야, 또 네가 해줘.
걔가 뭐라고 했는데?
눈이 갑자기 노란색에 닭꼬치 모양이 떴어. 그 해리포터 딱총나무 마법 지팡이처럼. 그 다음에 정말 목소리가 이랬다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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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 그거 안녕하신가 한 거야. 아, 잠깐만. 안녕하신가라고 상대가 물어봤으니까 우리가 안녕이라고 대답해야 되네. 기다려봐. 그거 십자가 야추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다이아 누워있는 거, 색칠된 거.
얘가 대답해줬어.
누구냐 너? 너 누구냐?
아, 아하!
친구 아니면 탐험가 둘 중에 뭐 해볼래? 친구랑 탐험가.
탐험가로 하자.
스키 모양인데 스키를 A자로 지금 감속 중이야. 감속 중.
대화 중. 그 채워진 다이아 모양. 다시 W. 테트리스 짝대기.
그 소리로 말해줄 수 있어?
이번 거 좀 난이도 높아. 잠깐만 연습 좀.
<laughs> 잠깐만, 잠깐만. 기습 공격 잠깐만 자제 좀.
<laughs> 졸려 현타가 오네. 짐승이 된 것 같아. 살았다.
어, 물속이다.
삼식아!
어디야? 어디야? 나 지금 물속이야. 물 위야, 물 위야.
삼식아, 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도와야지!
누나 손, 어? 어, 뭐야?
이 씨!
아니야, 아니야. 내가 민 거 아니야. 내가 민 거 아니야!
아니지, 삼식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민 거야, 민 거야. 쟤 얘 이거 컴퓨터 연출이야, 연출.
아니지, 저기 옆에 배소리 나잖아, 삼식아, 진짜. 둘 다 구출해서 할 수 있어! 이거 제작자의 농담이야!
미안해! 둘이 타기에 배가 너무 좁아!
나 아래서 크라켄이랑 놀게.
여기에요! 사람 살려!
배 치워 뒤져라.
<laughs> 아, 지금 내 마이크 들려?
들려, 야.